새벽 코딩단의 김민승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피피티는 크게 기획의도, 게임 설명, 웹 소개 큐 앤 에이가 준비되어 있으며, 먼저 기획의도입니다. 현재 모바일 시, 현재 모바일 게임 시장은 타 게임 시장에 비해 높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그 게임 시장 중에도 롤플레잉 알피지와 전략형 게임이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전략형 카드 게임과 롤플레잉 알피지를 합친 모바일 게임을 만들게 되었고, 게임의 이름은 용사 컴퍼니입니다. 게임의 장르는 전략 알피지 육성 시뮬레이션이며, 디자인 컨셉은 투디 컨셉이며, 핵심 타겟층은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의 롤플레잉과 전략형 카드 게임 알피지를 좋아하는 성인 남자입니다. 플랫폼은 모바일 안드로이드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게임의 컨셉은 플레이어가 죽으면은 자원 및 능력치가 초기화되는 로그라이크 게임 컨셉과 캐릭터를 꾸준히 성장하며 나아가는 성장 시뮬레이션 특성을 가졌습니다. 저희의 개발 방법은 유니티 엔진을 이용한 게임 클라이언트 개발과 제이에스피를 이용한 게임 운영 툴 및 웹서버 통신, 그다음에 마이에스큐엘로는 유저 정보 및 카드 각 유저의 정-, 게임 로그를 담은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였습니다. 게임의 소개입니다. 우선 저희 게임은 다양한 게임 속의 용사를 육성시켜 파견시키는 회사라는 시놉시스를 가졌으며, 게임의 목표로는 일 년이란 기간 내에 용사를 성장시켜 엔딩까지 생존하는 것입니다. 게임의 콘텐츠의 이름은 게임을 시작하고 업무를 받고 업-, 배정된 임무를 배치해가면서 자원을 획득하고 성장을 통해 캐릭터의 능력치를 상승시키고 캐릭터의 관리해 나가면서 사, 사 주차 마지막 금요일에는 업무평가 및 승급시험을 판정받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저희 게임의 한 달 일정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으며, 평일 활동은 업무를 배치받을 수 있고, 주말 활동은 캐릭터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사 주차 금요일 날에는 업무 평가 및 승급 평가하는 이벤트 구간으로 구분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 평일 활동입니다. 평일 활동은 월, 화, 수, 목, 금이라는 빈칸 내에 카드를 배치해야 하면서 진행하게 됩니다. 음. 캐릭터 정보입니다. 캐릭터 정보는 체-, 레벨 및 경험치와 그 다음에 맨, 체력과 멘탈, 그 다음에 능력치, 임무카드의 변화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직관적인 형태의 인터페이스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은 카드에 대한 설명입니다. 카드의 중앙에는 카드의 이미지, 종류, 이름이 기입되어 있고 그 밑에는 요구되는 능력치, 멘탈과 정신력의 소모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카드의 양측에는 룬이라는 시스템이 존재하고 카드의 종류로는 퇴치카드, 조사카드, 사무카드가 존재하며 각 카드마다의 획득하는 자원의 양이 다릅니다. 다음은 업무 진행입니다. 업무의 진행은 배치된 카드에서 능력치 배치된 카드에서 능력치의 요구값이 나의 능력치와 일치할 때 체력과 멘탈의 자원을 소모하여 경험치와 골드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 레벨업 시스템입니다. 캐릭터의 경험치가 누적이 완료되면 레벨의 단계가 상승하게 되며 이렇게 능력치를 선택하여 두 단계를 상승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콤보 기능입니다. 콤보의 기능은 카드 양측에 존재하는 룬이라는 시스템이 일치할 때 발생하게 되며 콤보의 효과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구간별로 능력치가 감소하게 되어 플레이어가 능력치가 부족할 때 성공할 수 없는 카드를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리버스 기능입니다. 리버스의 기능을, 아, 기능을 사용 시 카드는 왼쪽으로부터 백팔십 도 회전이 되며 콤보를 쉽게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리버스를 사용 시 특별한 점이 있는데요. 요구값과 능력치 값이 사라져서 골드와 보상, 경험치 보상을 획득할 수 없지만 체력과 멘탈을 소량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말 활동입니다. 주말 활동은 크게 이 일간으로 활동으로 구분됩니다. 토, 일, 이 일간을 활동할 수 있으며 휴-, 그 콘텐츠는 휴식과 외출이 있으며 외출 사용 시에는 무기 상점, 음식 상점, 훈련소를 이용할 수 있고 휴식을 사용 시에는 체력과 멘탈을 하루를 소모하여 일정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음식 상점의 경우에는 치-, 플레이어의 생존에 관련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고 훈련소의 경우 특정 횟수의 임무를 훈련을 완료하게 되면 능력치가 영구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무기 상점의 경우에는 status를 일정 시간 동안 상승할 수 있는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플레이어는 이런 콘텐츠를 통해 적절, 아, 유리한 플레이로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업무 평가입니다. 업무 평가는 랜덤하게 업무, 업무가 주어지게 되고 사 주차 금요일날에 평가를 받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한, 업무를 많이 달성할 수 있도록 아, 뭐, 발, 달성할수록 경험치와 골드의 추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어 플레이어는 유리한 방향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승급에 대한 설명입니다. 승급은 월요일 일 주차 때 힌트가 발생하게 되며 승급은 업무 평가보다 더 높은 달성 수치를 요구하며 마찬가지로 사 주차 금요일날 평가가 받게 됩니다. 다음은 승급 수위 성공했을 때 화면입니다. 승급이 성공했을 시에는 등급의 이미지와 명칭이 변경되고 다음 등급의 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게임의 엔딩입니다. 게임의 엔딩의 조건은 세 가지이며 승급의 실